안녕하십니까? 푸른경매입니다. 자, 오늘 추천드리는 경매 물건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부천지원에서 진행되는 토지경매 물건이고요. 김포시 내에서 가장 핫한 지역입니다. 제이 외곽순환도로 하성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경매 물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외곽순환도로인데요. 김포에서 파주 구간, 하성 아이씨에서 운정 아이씨를 연결하는 구간입니다. 제이 외곽순환도로 구간 중에서 공사기간이 가장 긴 구간인데요. 자, 그 이유는 한강 밑으로 터널 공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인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김포 파주 구간이 개통이 되게 되면 하성 아이씨 인근 또는 운정 아이씨 인근 지역의 토지 매매 가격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 하성 아이씨 인근 쪽에 입지하고 있는 계획관리 지역인데요. 경매를 우리가 저가에 낙찰받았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는 가격적인 상승도 꾸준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경매 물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에 앞서 최근 농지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도 농지이기 때문에 이 농지법 개정 내용 확인해 보고 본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포인트 세 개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해 개정된 농지법 관련 시행령 규칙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시행에 들어갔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삼월 달에 엘에이치 직원들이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신도시 후보지였던 수도권 지역의 개발 예정 농지를 사들이면서 불법 투기 사건이 재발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정부와 국회의 목표 하에 농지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자, 최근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요. 부동산 시장이 가격이 하락하면서 토지 가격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러한 농지법이 시장 상황과 맞지 않는 졸속 입법과 행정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우리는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 정도는 짚고 가면서 농지를 우리가 취득하는 방법 체크해 봐야겠죠. 자, 천 제곱미터 미만의 농지 중에서 삼백 평 미만입니다. 농업진흥구역이나 농업보호구역은 농취증 발급을 제한하겠다는 내용의 포인트와 어, 농업경영서 제출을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농취증 발급을 받기 위해서는 농지 면적이나 소유농지 이용 실태, 농업기계 노동력 확보 방안 또는 직업도 중요해졌고요. 영농 경력, 영농 거리 등을 증명하는 농업경영계획서 제출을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또 하나 농취증의 이제 발급 기간도 개정 전에는 이, 사일 정도면 농취증이 발급이 됐었죠. 농취증을 발급을 받아서 저희가 담당 경매계에 제출해야지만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농취증 발급 기간도, 어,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자, 농지 전용 목적이라면 사 일이 소요가 되고요. 농업 경영 및 주말 체험 영농은 이제 칠 일이 소요가 됩니다. 자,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인 토지는 십사 일이 소요가 된다는 건데요. 자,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 예를 들면 연접한 지역에 있지 않은 관외 거주자입니다. 관외 거주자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일 이후에 농지증 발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취득 자격 적정 여부를 꼼꼼하게 심사해서 발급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농지법 개정 포인트 세 가지만 짚어봤는데요. 자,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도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 발급 과정, 담당 면사무소나 또는 동사무소 직원을 통해서 미리 확인해 보시고 경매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포시 토지경매 물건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향후 토지가격 상승이 반드시 되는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자, 삼 미터 내외 도로에 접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경매 물건인데요. 자, 물건 소재지는 김포시 하성면 양택리 삼삼육 다시 일 번지 한필지의 토지가 경매로 진행이 됩니다. 자, 경매는 공유물 분할에 의한 형식적 경매 사건이고요. 자, 지목은 전입니다. 자, 감정가는 삼억 구천구백이십육만 오천 원에 감정이 됐고요. 최저금액은 한번 유찰돼서 이억 칠천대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감정가격은 평당 한 칠십칠만 원 정도의 감정이 됐고요. 자, 최저가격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한 오십사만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이고요. 자, 부천 칠 개 이천이십일 타경 사팔일사 사건인데요. 자, 공유물 분할에 의한 형식적 경매 사건이라는 겁니다. 현재 채권자는 서땡땡, 현재 소유자를 보시게 되면 강땡땡 외 열세 명, 총 열네 명이 본 토지의 소유자인데요. 자, 소유자끼리 상속에 의해서, 어, 소유권을 취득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소유자끼리 협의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소유자 중 한 명이 공유물 분할 소를 제기해서 판결문을 가지고 경매로 진행되는 내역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낙찰을 받게 된다면 낙찰된 금액을 자기 지분만큼 나눠 갖겠다는 형식의 경매 물건인데요. 자, 하성면 양택리 삼삼육 다시 일 번지고요. 남동쪽으로 약 이 점 오에서 삼 미터의 도로에 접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란 내용도 확인이 됩니다. 자, 경매 진행 과정을 보면은 일 차 감정가 백 퍼센트일 때 삼억 구천구백이십육만 오천 원에 구월 십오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됐는데요. 자, 입찰에 참여한 사람이 없었고 요때 평당 금액은 칠십칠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가 저감된 금액에 이억 칠천구백사십팔만 육천 원에 시월 이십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 평당 오십사만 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일산 운정신도시 인근과 자, 하성 아이씨 인근 지역의 계획관리지역의 토지가 평당 팔십만 원 밑에 형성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만큼 최저가격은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현재 본 토지는 뭐 지목이 전이고요. 현황상 밭 작물을 재배하고 있는데 대부분 수확이 끝낸 상태라는 것도 표시가 됩니다. 자, 본 물건은 상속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열네 명이 소유권을 취득하고 있는 경매 물건이라는 거 등기부상에 표시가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 보겠습니다. 현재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자, 비고란 보겠습니다. 자, 농취증을 반드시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된다는 내역이 나와 있고요. 현황상 일부의 밭작물을 재배하고 있다는 내역이 비고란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개별 공시지가 오 년 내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제곱미터당 십이만 육천 원이었고요. 꾸준하게 상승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이 됐습니다. 자, 곡선을 보게 되면 양택리 토지는 꾸준하게 상승 곡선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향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가파르게 상승 곡선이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에 지목이 전, 현황상은 밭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오백십삼 점 구 평입니다. 자, 한 필지의 토지라는 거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제곱미터당 십삼만 이천오백 원인데요. 자, 평당 가격으로 나눠보니까 사십삼만 칠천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본 경매 물건 최저가는 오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어, 인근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성장관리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토지 경매 물건입니다. 자, 지적도 내역 보겠습니다. 김포시 하성면 양택리 삼삼육 다시 일 번지 한필지의 토지고요. 오백십삼 점 구 평인데 계획관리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고요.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의 도로를 끼고 있는 약 이, 삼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는 전경의 모습인데요. 자, 로드뷰와 현장 전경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현장 전경의 모습인데요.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고 약간의 언덕을 끼고 있는 농경지로 활용되고 있는 토지의 모습입니다. 자, 지목은 전이고요. 현재 밭으로 활용 중인데요. 현재 수확이 끝난 밭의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자, 도로 조건이 좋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이 원활한 토지의 모습인데요. 자, 뒤쪽에는 낮은 임야와 어우러져 있는 농경지로 활용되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자, 로드뷰를 통해서 주변 전경 좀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토지의 모습입니다. 낮은 임야를 끼고 있는데요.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고요. 자, 양쪽 길과 접하고 있는 토지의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에는 주택과 농경지들과 창고 어우러져 있는 모습인데요. 자, 마을 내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이 좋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 경매 물건, 우리가 경매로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타경 사팔일사 사건입니다. 부천 칠 개 부천지원에서 시월 이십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고요. 하성면 양택리 삼삼육 다시 일 번지 한필지의 토지고요. 계획관리지역 내 오백십삼 점 구 평의 토지경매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저 일삼 파주 김포 토지경매 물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월에 진행되는 사건들이 다양하게 진행이 되는데요. 자, 궁금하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월에 진행되는 또 다른 좋은 경매 물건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